나 여기 빼고.
한 방에 안 죽은 거 너무 충격인데?
나이스고?
나이스. 근데 우리는 두 명 죽었죠?
뭐야? 놓친데 왜 회피가 나와?
우리는 두 명 죽었죠?
와, 초수 회피가 나와.
까비.
와, 회피 에반데?
어때? 이걸 레안도?
땡님 한번 해보세요. 저 강투 있는데.
토마스 왼쪽에 섰다.
오우, 쉣. 저 조졌고요.
아, 이거 리네 이걸 끊어주네.
야, 이거 뭐냐?
어이, 미친.
와우.
좆됐다. 아, 이거 그냥 탱커가 사이드 보고 내가 강투로 갉아먹으면서 하는 게 괜찮지 않았을까.
뭐에 잘렸던 거야?
이글, 3인궁.
이글 초승달에 낙궁 들었어. 린 초진공에다가.
아, 내가 아직 바지를 안 찍었구나.
막을 수 있나?
아니, 건방진데?
막을만 하지 않나요?
아, 왜 나눠서 가지? 이 자식들? 피해주고.
트루퍼 가?
지금 탱커가 갈 의사가 없어 보이는데? 그러면은
아, 밀린 것 같은데?
가자. 근데 이거.
앞에 가줘야지.
아, 이거 잘라, 이거 잘라.
아, 지금 뭐야?
됐어, 됐어.
더럽게 아프.
나이스.
나이스.
아, 솔직히 바위 어떻게 지렸다.
뭐?
좋아, 좋아.
이거 피터 차징하는 소리 들리는데?
탱커 스위치가 지렸다.
아, 씨벌?
아, 뭐야.
들었는데 꽂혀맞네. 거기 꺼놨다. 아이, 꽂아쳐맞냐.
여기 옆에.
바보 새끼야.
나 죽었다. 버려. 안 돼요.
<laughs> 전우애가 놀랍구만. 안 돼요.
왜 이래요? 이러지 말아요. 정님의 마음을 살려주세요. 어, 저때. 오! 오케이. 퇴근 실패.
방저 타야 되겠는걸. 신발을 빨리 사야 되겠걸.
나 오른쪽 밀게.
아,
피터는 살렸어야 하지 않았을까. 다 써도 늦었겠구만.
아!
난 또 이용당하는 건가?
아, 신발 좀 뽑아야.
아, 이걸 진짜 개업하네.
나도 이걸 오냐? 설마 오냐? 오네, 이 새끼. 꺼져.
빠졌어?
꺼져. 잉, 어, 아이, 친구 봐라. 이 잡자.
앞에 오는데요?
아, 아니야.
어, 씨발. 나이스. 이 새끼 버프 없다. 겁진이죠? 나이스. 네, 적궁이 없어요.
아!
나도 뭐.
어, 알았다.
맞다.
피터가 뒤돈다?
강투 벅! 까비.
아, 계속, 계속 뛰더네, 이 새끼.
어, 피터 개잘해.
계속 도네, 아.
저렇게 하는 게 맞긴 하지.
너도 저렇게 해야 돼.
치고 빠지기 좋아서.
린도 11방이야. 말랑하겠네. 토마스도 11방에.
린도 녹으면 잘 녹음.
비 오는 걸 못 막아.
11이나 탔으면 뭐.
이거 가자.
두 명이네. 두 명이구만.
난 또 이용당하는 건가?
두 명이구만.
약하지?
아, 저기 딴 데서 쏜다.
방을 더 타야 되나? 제켈이 좀 말랑해 보여서 밸런스 누르면서 가야겠다.
아이씨. 나 멀리서.
상대 피터 노티대.
우리 철거반이 열일했잖아.
저쪽에서 쏜다.
아, 미친.
오메. 라인을 먹는 대가는 너무나 컸다.
레알. 피터 노티다.
피터 강타 한 방만 박으면 되는데. 볼 것도 없이. 라인 좀 밀어요, 센터.
난 또 이용당하는 건가?
내가 밀게.
강투 준비 완료. 못 맞췄다.
맞추면 맞췄다고 해주세요.
중앙 드래기요? 와, 언제 저까지 내려왔지?
왜 이렇게 단단해? 토마스, 토마스. 센터 너무 많이 있어. 오른쪽 한번 봐줘야 돼. 오른쪽 좀
전.
아이고.
봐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같이 봐주면 좋겠는데?
뒤에 일단 이걸 들어와서.
피터 컷, 피터 컷.
이걸, 센터 드랙, 센터 드랙, 센터 드랙.
중앙 드래기, 중앙.
아, 안 맞았나? 깝이네. 나이스. Trooper 가자.
이걸 잡았어?
Trooper 뭐였지? 피어, 오케이, 공격이네.
몰라. 나도,
제가 이걸 봄.
난 타워링 가도 돼?
저거 못 잡아.
아, 2초네.
3초 남아서.
이제 가자. 토마스 나왔어요?
빼주고.
좋됐다!
자.
어이구. 나갈 사람, 나올 사람 나와야 되는데.
졸라 뛰어!
왜,
다 죽어버렸네, 그냥.
와,
기분 나쁜 예감은 틀리지가 않나.
그러니까 가죠? 할 때 갔어야 했어. 어, 예.
그냥 깨고 trooper를 빠지면서 잡았어야 됐다. Trooper를 치는 게 너무 안 좋았네.
내가 그래서 바로 올라가긴 했었는데.
나 이런.
안 올 것 같은데.
응. 가끔 있어, 그런 애들.
뭐.
와, 이게 걸린다고?
그리고 나 피터부터 위치 잡아야 돼.
나이스.
응. 응.
뭐야, 이거, 차징 너야? 오, 깜짝아. 뭐야? 할래? 이거 할래?
더 또 있긴 해.
아, 내가 볼게.
야, 뭐야, 이거.
내가, 피터 내가 볼게. 피터 내가 볼게. 아, 그래, 안 떴어. 아, 안 되네. 어, 까비.
아, 여기 누구 한 명 안 되나요?
갈게, 갈게. 아, 왜? 아이고, 왜 앞으로 안 가지지?
아, 진짜.
이거 안 돼.
아, 토마스 1평 농락하다가 놓쳐버렸지?
나 성장 좀 할게. 아이고, 심판이 앞으로 안 나오고 제자리에서 나가. 빡치네.
더 끼고 들이밀면 그게 다 빡, 그게 답이다. 한번 빨리 먹자.
오케이.
좀만 밀고 때릴.
빨리 와, 빨리, 빨리, 빨리.
공격.
드랙 앞에.
공격 빨고 잡을게.
반.
여긴 조심해야 돼.
먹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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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다.
컷.
안 올라나 본데?
어잉?
야, 이거 좀 앞에 와줘. 아이, 뒤졌다. 이쪽에 있었구만.
어, 씨발.
세 명이 내 앞에.
이거, 오케이, 나 갈게.
개까비. 미친. 저기 싹 대봐. 봐줘. 피터 한 번만 봐줘.
이거 갈 수 있나?
피터 한 번만 봐주세요. 앞에, 앞에. 아, 못 가네.
나이스.
아, 너무 아쉬운데?
가자. 이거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토마로 피 얼마 없어.
물었다.
뭐야, 벌써 저래?
동생가 이겼다. 됐다.
와, 졸라 짜릿해, 스발, 싹대박.
잘했어. 아까 좀 대박이었다.
아, 씨발, 잠깐만. 왜 이렇게 세?
허자 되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잡아도 될 것 같은데?
로라?
안 맞고 잡으면 돼, 안 맞고 잡으면 돼.
로라 안 죽으면 돼.
잡지 그거.
야, 이거 피터 7초야.
못 잡을 것 같은데? 맞고 있어가지고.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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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됐네. 됐다, 이제.
오케이, 컷.
방을 더 타야 되겠다. 딜은 되는 것 같으니까.
오, 무섭게 하네, 저 새끼.
아니, 도대체 탱커가 언제 3장 1모를 다 타냐고, 내 말은.
바로 붙다, 바로 붙다.
내가 방을 먼저 타네.
씨발.
지금 나에게 중요한 건 템, 방템이야.
아, 여기.
피터 여기 있다.
막는다.
어차피 나 궁 채우면 돼서 천천히 하자. 그거 저쪽에 먼저 쳐야 돼.
야, 거기 가지 말고.
아니, 근데 나 앞에서 잘 버티잖아. 3장 가도 되는 거 아니야?
그래, 잘하고 있다.
나이스.
크게 돕니다.
나이스. 게임 이겼다. 아이고.
아!
왜 여섯 대요? 왜 여섯 대야? 아, 이 머리는 깜짝 놀랐네.
3장 2 모이기.
야, 이 새끼 어디 갔냐?
여섯.
아, 여기 있네.
와, 쫓는 거 봐.
나 궁 진짜 실쿨인데.
네, 제길 사도에다 초수 때린 거 되게 재밌어. <laughs> 제길 사도로 끌고 오면 거기다 초수 받고 있거든.
뭐라고, 뭐라고?
어떻게 이기긴 했네.
아, 우리 언제 가냐?